얘 몇 차식이어야 돼? 차수 같아야지. 차수가 더 커버리면 안 되거든. 그럼 3차식 1이 나오려면 얘도 fx가 누구여야 돼? 2x 3제곱으로 시작하겠지. 누군지 모르겠지만. 다음 두 번째. 얘 보는 순간 무슨 생각이야? 제로분의 제로꼴이잖아. 그럼 f prime 제로가 뭐란 얘기야? 제로란 얘기야. f2 prime 제로는 얼마란 얘기야? 2란 얘기야. Fx인데 f prime x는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니? 6x의 제곱 플러스 네모 x 플러스 세모 될 거 아니니? 근데 f prime 제로가 제로다 보니까 일단 세모는 제로인 거야. 맞지? 다음 두 번째 한 번 더 미분을 해볼게요. 그럼 얼마예요? 6이 12x 플러스 네모가 되는데 여기에 제로 넣었더니 2가 됐다는 얘기는 이 네모가 2란 얘기야. 맞지? 그러므로 f prime x는 누가 돼요? 6x제곱에 플러스 2x가 될 테니 f prime 1의 값은 얼마냐? 8이 될 거다.